이제 가자! 하나, 둘, 셋. 각도 바꿔서 마지막. 하나, 둘. 아빠와 함께 길을 찾아라. 아, 여기구나. 뭐 그거다. 후프선장 먹은 악어. 됐다. <laughs>
오, 뭔가 굉장히.
아이, 김치 됐다. 찍었어요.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자, 여러분, 카트를 타러 왔습니다. 오, 뭔가 신기한 게 많은 것 같아요.
보시면 페달 두 개 보입니다. 왼발은 차량을 멈추게 하는 브레이크인데 항상 멈추고 싶을 때는 왼발을 보입니다.
갑니다. 가야지! 너무 빨라! 속도를 줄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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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빠! 그 커브, 그 커브.
커브.
가!
통과. 어때? 재밌어?
아!
그거 같다, 뭐야. 슈퍼 마리오, 마리오 카트 같다. 오, 저 운전 잘하는데.
와! 과속 방지턱!
와, 똑바로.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우리 다 한 거 같지?
어, 복귀차랑 복귀. 두 바퀴 하자, 두 바퀴.
우리 한 바퀴 돌았어?
어.
그래? 그럼 두 바퀴 돌아야 돼?
어.
그치? 아, 두 바퀴 가자. 와,
우리만 돌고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어.
우리 다 돈 거 아니야? 아, 시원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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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왜? 아?
살려줘!
<laughs> 제주도 우리 다음에 봐.
안녕!
재밌었어. 빨리 달린다.
속도를 줄이세요!
Nope.
안 돼! 속도를 줄이세요!
Nope.
아빠!
아?
너무, 야, 야, 야. 복귀, 복귀, 복귀!
와, 우리
오, 삐, 삐, 삐! 아빠 삐!
아까 PPT 언제 한다고 그랬지?
뭐라고?
아까 언제 PPT 한다고 그랬지?
맛있어?